완전체로 활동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느 누구보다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블랙핑크 멤버들. 방송이 아닌 많은 매거진과 커뮤니티를 통해 블랙핑크 소식을 접할 수 있는데요. 특히나 블랙핑크를 많이 볼 수 있는 곳은 다름 아닌 잡지입니다. 많은 팬들이 이미 알고 있지만 월간 블랙핑크라고 불릴 만큼 매달 멤버들의 잡지 화보가 출간되고 있는데요. 대부분 커버스타로 찍으며 커버가 많게는 여섯 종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미국, 호주, 대만, 홍콩, 일본, 싱가포르, 태국 등 나라별로 출간하며 글로벌 스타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블랙핑크. 이렇게 블핑 멤버들이 올해 출간한 잡지 커버만 무려 칠십사 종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만 해서 칠십사 종이 가능한 일인가 싶었는데 블랙핑크면 가능해지네요. 사실 잡지를 보면 왜 블랙핑크가 커버를 장식할 수밖에 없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아이돌인지 전문 톱모델인지 헷갈릴 정도의 매번 레전드 화보로 볼 때마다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블랙핑크가 장식한 잡지 커버 안 보고 지나갈 수 없겠죠? 먼저 지수는 디올에서 뮤즈와 ambassador를 병행하며 더블유, 엘르, 마리클레르에서 디올 화보를 선보였는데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청순한 지수의 미모와 분위기는 따라올 사람이 없을 것 같죠? 디올이 왜 이렇게 지수를 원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인간 샤넬로 유명한 제니는 샤넬 하우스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죠. 보그, 하퍼스 바자, 엘르, 더블유에서 샤넬 화보를 선보이며 샤넬 이퀄 제니, 제니 이퀄 샤넬 공식을 완성시켰는데요. 제니만큼 명품을 잘 소화하면서 인간 명품으로 불리긴 힘들 것 같네요. 리사는 셀린과 불가리 ambassador로서 엘르, 하퍼스 바자, 보그 더블유에서 수준급 모델 포스를 풍기며 힙한 화보의 정점을 찍었는데요. 그중 리사의 얼루어 화보는 많은 팬들에게 레전드로 꼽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로랑과 티파니앤코가 선택한 뮤즈 로제는 데이즈드, 보그 더블유, 엘르에서 로제 특유의 몽환적인 분위기로 화보를 완성시켰는데요. 특히나 더블유 화보의 은발 로제는 인생 화보라 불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로제는 진짜 연예인 통틀어서 화보 잘 찍는 연예인이라 생각함, 로제는 진짜 프로 모델 같다, 압도적이네 등의 엄청난 반응을 얻었습니다. 넷다 다른 매력과 개성을 뽐내며 매번 레전드를 경신하는 블랙핑크. 올해 모든 잡지를 섭렵했듯이 내년에도 월간 블랙핑크 기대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